정치학 박사를 우리 삼태극 통일론을 받아가지고 언론과 방송에 많이 방송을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사실은 많은 분들이 어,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고 북한 사람들도 개인적으로 술 마시면서 자기네들도 사실 주체사상으로 통일할 자신 없다. 그렇다고 자유, 민주, 자본주의로도 통일할 자신 없다. 거기에 통일될 수도 없다. 어떻게 해야 되겠냐? 그래서 저희가 인류 전체의 그러한 어, 한국이기 때문에.
많은 행사가 이루어지지만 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이.
님들 천부장님들 이렇게 사진 볼 때 정말 마음이 뭉클합니다. 두 교수님들 가슴에 와 닿는 소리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